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귀하고 복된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 나와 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주님 없으면 내 삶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부어지지 않는다면 오늘 하루도 감당해낼 수 없습니다 하는 믿음의 고백으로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오니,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말씀과 기도 앞에 설 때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하늘의 지혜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기 위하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이 자리 가운데 모였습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의 생각과 방법, 내 고집 내려놓게 하시고 나의 것이 비워진 그 자리에 하나님의 생각으로 예수님의 성품으로 성령의 열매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의 기도의 시간이 나의 소원을 성취하고자 하는 기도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내 마음에 채워가는 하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도의 시간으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이 새벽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우리 교회와 이웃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든든히 세워져가는 구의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새벽마다 이 깨우는 작은 기도의 불씨가 우리 교회 안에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성도들의 마음을 살게 하고 성도들의 각 가정을 살게 하며 특별히 지역사회를 섬기는 은혜의 불길이 바로 이 자리 가운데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 당회원, 또 각 부서의 리더들에게 성령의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셔서 무엇보다 맡겨주신 양들을 사랑으로 섬기게 하시고 맡겨주신 자리마다 예수님의 정직과 하나님의 성실함으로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맡겨진 자리 가운데 수고하는 모든 사역의 자리마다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구의교회 성도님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먼저 암으로 투병 중인 성도님들, 큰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 회복 중에 계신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아픈 몸을 붙들고 기도할 때마다 사랑하는 하나님, 치유의 손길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치고 상한 저들의 마음 가운데 힘을 더하여 주셔서 연약함을 붙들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은혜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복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자녀손들 또 손주들의 질병으로 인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부모님과 조부모님들도 계십니다.
사랑으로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 기도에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인 되시는 주님, 우리 자녀들의 육신의 연약함을 돌보아 주시고 고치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우신 뜻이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살다 보면 만나게 되는 생각지 못한 인생의 문제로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픔을 가지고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세상에서 내 삶에서 소망을 발견할 수 없사오니 오늘도 말씀 안에서 소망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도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로 저들의 인생의 어려움을 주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기도하는 자리 가운데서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시는 주님을 깊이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경제적으로 어려움으로 눈물 짓는 이들에게도 친히 찾아가 주셔서 오늘도 먹이시고 입히시고 다시 살게 하시는 하나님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물질로 인하여 시험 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 잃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예배하고 또 출근하는 성도님들, 학교로 가는 우리의 자녀들, 또 가정을 지키고 또 교회를 지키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모든 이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음마다 주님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구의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밟는 땅마다 만나는 이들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복의 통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이 새벽에도 빈손으로 나아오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물질이 아니라 물질 안에 담겨진 우리의 마음과 삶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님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하고 복된 인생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이제 하나님 말씀 앞에 섭니다. 오늘도 들려준 말씀이 우리 안에 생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열고 엎드리오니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살게 하시고 기도로 우리를 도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반갑습니다. 오늘도 참 좋은 날 잘 오셨습니다. 우리는 어제 갈라디아서 4장의 본문을 통해서 율법 아래 있는 인생이 얼마나 비참한 인생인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갈라디아서 4장의 마지막 절을 우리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 아니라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난 약속의 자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갈라디아서 4장 31절에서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리라.
이렇게 4장의 말씀을 결론을 짓고요. 오늘 갈라디아서 5장 1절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바울은 우리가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유를 가진 사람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가 무엇이고 우리는 그 자유를 어떻게 누리는 인생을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세상은 자유를 이야기할 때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내가 선택하고 싶은 대로 선택하는 것을 자유라고 이해할 때가 많습니다. 바울이 편지를 쓰던 당시의 유대주의자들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율법의 멍에를 벗어버리게 되면 사람들은 율법이 없으니 자기 마음대로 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세상이 혼란하게 될 것이니 반드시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논리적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사실 바울이 말하는 자유는 율법주의자들이 생각했던 자유와는 전혀 다른 자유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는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하는 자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선택하는 자유가 아니라 죄와 율법의 짐에서 벗어나서 성령 하나님께 매이는 삶을 하나님은 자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5장 5절과 6절의 말씀을 이어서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바울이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이 외적인 표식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에서 나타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상세한 내용을 살피면 13절과 14절의 내용까지 한 번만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아멘. 바울이 말하는 이 자유는요, 너희가 자유를 위해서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것을 가지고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바울이 말하는 자유, 성령에 매이는 자유는 그 본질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이 섬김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울의 일생을 한번 돌아보고 생각을 해보면 그는 스스로 고린도전서 9장 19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바울은 스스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였으나 오히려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육체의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면서 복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을 위해서 자신의 자유를 내어준 선택을 했다라고 그가 스스로 고백하는 장면이 고린도전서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더 쉽게 생각하면 우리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누군가의 발을 씻겨준다라는 것은 당대에 이 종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종이 아니셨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완전한 자유인으로서 사실은 사람들을 위해 군림하실 수 있는 충분한 이 자유와 권력을 지니실 분이셨지만 오히려 본인에게 있는 그 자유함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모습으로 이 종된 삶을 살기로 선택하시고 결정하였습니다. 예수님에게 있는 자유를 가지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마음껏 사용한 것이 아니라 사랑과 섬김의 모습으로 그 자유를 사용하신 것이 이 성경에 명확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와 율법에서 벗어난 이후에 마음대로 사는 것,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자유가 아니라 오늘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삶은 육체의 기회를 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복해서 말하면요, 참 자유는 특별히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한 자들에게 주어진 참 자유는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이제 내 안에 선물로 주어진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선택하고 하나님을 섬기기를 선택하고 이웃을 섬기기로 선택하는 그 자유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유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누릴 수 있다 성경이 말합니다. 그렇다면 질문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이 성경이 말하는 참 자유 안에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가? 잘 고민해 보면 새벽 예배에 나오실 성도님들 정도면 충분히 그런 고민을 하고 지내시는 성도님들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조금 더 잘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이 하나님의 자유 안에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발버둥이고 우리의 노력인 줄로 압니다. 그때 우리 안에 나타나는 것이 이러한 고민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내가 거짓말을 한번 하고 또 이웃을 함부로 대하고 나의 가족들에게 함부로 화를 내는 일에 있어서 사실은 크게 마음의 거리낌이 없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세상에서 조금 더 많은 돈을 벌고자 애를 쓰고 내가 조금 더 높이 오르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짓밟고 무시하는 행위에 대해서 세상이 알려주는 지혜다라고 여기면서 양심의 거리낌 없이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오히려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을 점점 더 사랑하게 되니 그러한 삶이 내 안에 부딪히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이렇게 살아도 되나? 내가 정말 이렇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가 하는 갈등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유를 우리가 배우게 되면 우리 안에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대로요, 어떠한 갈등도 찾아오냐면 이런 고민을 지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령님을 따라서 참 잘 살아야겠다 결단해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겠습니다 결단하고 예수님을 내 삶의 1순위에 두겠습니다 하고 믿음으로 고백을 하고 살아가다 보니 정말 내가 또 이렇게 살아도 되나? 내가 하나님 때문에 이 정도로 손해봐도 되나? 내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이 정도로 내 삶이 피폐해져도 되나? 혹은 내가 내 자녀들을 이렇게 믿음으로 기르다가 내 자녀들이 세상에서 뒤처지는 거 아닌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세상의 방법을 이렇게까지 뒤로 해도 되나 하는 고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고민이 일어날 때요, 특별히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 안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뭐냐면, 이런 싸움이 일어날 때에 아, 내가 너무 믿음이 없는 것 같다, 아, 내가 너무 흔들리는 것 같다, 이런 고민으로 우리의 마음이 낙담하고 넘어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어떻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설명하냐면, 우리 안에 이러한 싸움이 일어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나타나는 모습이라고 설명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자유가 없고 성령의 역사하심이 없다면 그러한 고민조차 할 수 없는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바울은요, 오늘 본문 말씀 16절과 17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성령을 따라 행하면 이 방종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그때 우리 안에 나타나는 것이 성령과 육체가 서로 대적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말씀 따라 살려고 할 때 낙심하게 되고 고민하게 되어지는 그런 싸움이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다는 증거요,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가고자 발버둥치고 있다라는 증거라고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고민이 우리 안에 찾아올 때에 내가 믿음이 없다, 절망하고 낙망할 것이 아니라 움츠러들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울은요 24절 말씀에서 어떻게 그 문제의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냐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그 안에 성령을 받은 자들, 하나님의 자유를 누리는 자들은 이미 육체와 함께 우리의 욕심과 탐욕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라고 바울이 설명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눈여겨볼 것은요, 그냥 우리의 정욕과 탐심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요, 육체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거짓말을 하고 내가 음욕을 품고 내가 탐심을 가지는 이 죄의 결과로 보여지는 그 모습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그래도 남들보다 조금 도덕적으로 살고 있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나는 괜찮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우리의 이 육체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내가 이 밖에서 돈 버는 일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더 많이 하고 또 세상 사람들이 가지는 취미를 가지 않고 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나오는 것을 선택하는 것을 두고 우리가 육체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이해하시면 좋냐면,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이 쓴 고백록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그가 어린 시절에 이 회상을 하면서 친구와 함께 배 밭에서 배서리를 한 적이 있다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회심한 이후에 그가 어린 시절 내가 배밭에서 배서리한 그 기억을 끄집어내서 회개를 하는데 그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회개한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는 왜 배나무를 서리했는가? 그것은 나의 배고픔을 달래기 위한 필요가 아니었다. 이유는 없다. 만약 내게 배서리를 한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금지된 행동, 죄의 즐거움을 누리기 위함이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자기가 배를 서리한 것이 자기의 중심을 잘 들여다보니 그냥 친구들이랑 희희덕거리며 노는 것이 재미있었을 뿐이다 라는 것이 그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요, 마지막 고백에서 어떻게 고백하냐면 저는 악을 사랑했습니다. 저는 죄를 사랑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가 과거에 배를 서리한 기억을 가지고 회개하는데 그는요, 그 안에서 죄의 행동으로 나타난 결과를 가지고 회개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 죄의 본성, 본질을 바라보면서 회개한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그냥 죄를 사랑한 죄인이었습니다. 내 안에 죄를 사랑하는 마음이 솟구쳐 올라옵니다. 이것을 어거스틴은 고백했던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것은 바로 이 죄의 결과가 아니라 이 죄의 본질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어거스틴만의 고백은 아닙니다. 로마서 1장 28절 상반절에 보면요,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안에는요, 죄의 결과가 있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탐심을 품고 음욕을 품는 마음이 우리 안에 다 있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결과가 사라졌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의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안에 깊이 뿌리 박힌 내 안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죄를 기꺼이 선택하고자 하는 죄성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도요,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서로를 잘 살피고 격려하고 돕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내 안에 나를 자랑하고 싶은 마음, 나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 이렇게 나의 행위를 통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어떠한 복을 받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밖에서 너그러운 척하고 내가 예수님 믿으니까 용서하는 척하고 괜찮은 척하고 다 참고 있네 하는 척하지만 사실은 말 그대로 척하며 살아갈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목사고, 내가 장로고, 내가 권사고, 내가 목장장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본질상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은 바로 이 죄의 본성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는요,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떤 능력이 생긴 거냐면, 하나님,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하는 능력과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죄성을 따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성령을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자유와 능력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우리의 죄의 본성을 못 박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이에요. 성령 안에서 역사하는 믿음을 따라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자유가 비로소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 자유가 십자가 안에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참 자유 안에 이 거하는 삶은요, 나에게 있는 이 자유로, 나에게 있는 자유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종이 되고 또 이웃을 섬기는 자리 가운데 나아가는 것을 선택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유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손해보고 또 세상에서 뒤처지는 것에 마음 상하지 않는 자유입니다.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억지로 종교 생활을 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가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참 자유입니다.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종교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몰라줘도 서운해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칭찬하시기에 사람들의 시선에 좌우되지 아니하고 기꺼이 여전히 그 험한 길을, 그 모진 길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는 자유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갑니다. 내 삶을 돌아보고 가정을 돌아보고 자녀들을 돌아보고 세상을 보면요, 여전히 힘든 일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하나님의 방식을 선택하는 것에 있어서 두려움과 긴장이 나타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자유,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자유는요, 그때에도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선택하는 자유, 그때에도 여전히 고민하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을 기꺼이 선택하는 자유입니다. 오늘 하루 시작합니다. 내 생각과 내 방법이 아니라 오늘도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우리 자녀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열매가 맺히고 하나님 주신 참 자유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